잠시만, 그럼 방금 사십팔 점이라고 했는데 그럼 이 점짜리를 틀린 거잖아.
그런 셈이지.
그 일 번 문제가 아니었다면 만점이었을 수 있었다는 것.
다 그 얘기해.
음.
아, 하나 맞았으면은 너 내 옆에 없는 거 아니냐 <laughs> 이러면서.
그니까. 안녕하세요. 스튜디오샤 주디입니다. 오늘은 제 옆에 신규 크리에이터분을 모셨는데요. 어, 어딘가 익숙한 얼굴 같지 않나요? 이, 삼 수능에서 한 개를 틀리고 의대를 가지 못했다고 알려진 유니버스의 개입니다.
수능 한 개 틀리고 의대를 떨궈 먹었다는. 안녕하세요. 서울대학교 경제학부 이삼 학번 재학 중인 스무 살 도도 경도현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도도라는 닉네임이 너무 귀여운데 혹시 이 이름을 짓게 된 이유가 뭐야?
어, 일단은 그 닉네임을 정하자고 생각을 했을 때 주변에서 가장 많이 나온 아이디어가 도도였고, 도현이 이름이니까 거기서 따올 수 있으면은 자연스럽잖아. 그래서 도도라고 짓게 됐어.
도도 너무 귀엽지 않나요? 약간 지금까지 본 크리에이터 이름 중에서 가장 입에 착 달라붙으면서 너무 마음에 드는 이름이야, 진짜. 제 스타일 이름이에요, 도도. 왜냐면 도도도.
바꿀까?
아. <laughs> 그러면 이렇게 또 수능 성적 이야기를 안 해볼 수가 없는데 혹시 수능 성적은 어땠어?
국어를 화법과 작문을 다 맞추고, 수학은 미적분을 해서 다 맞추고, 그다음에 물리원, 화학원을 선택을 했는데 물리원을 이제 다 맞추고 화학원에서 이제 사십팔 점.
잠시만, 그럼 방금 사십팔 점이라고 했는데 그럼 이 점짜리를 틀린 거잖아.
그런 셈이지.
어떻게 틀리게 된 거야? <laughs>
아, 그게 어, 내가 틀린 문제가 사실 일 번이거든?
어?
그 시험지 맨 왼쪽 위에 있는 거.
어, 처음 만나는 친구.
아, 그, 이제 그거를 틀렸어. 화학원은 다들 스피드런으로 풀어야 되는 거. 그러다 보니까 내가 너무 대충 읽은 거지.
음.
어떤 사람들이 씨에이씨엘 투를 뭐 씨씨엘 포로 읽은 거 아니냐 이런 어. 질문인데 씨에이씨엘 투에 C가 보이자마자 C가 있냐는 질문에 C가 있다라고 대답을 한 거야. 그냥 내가 완전 잘못 읽었어. <laughs> 그래서 너무 기가 막히게 틀리게 이제 동그라미를 쳐가지고,
음. 그 채점했을 때 어땠어?
아, 나는 그 틀린 거를 알고 있었어.
아, 진짜로?
내가 화학을 보고 나서 오 분 정도가 남았다?
응.
뒤에 번호부터 역순으로 하나씩 검산을 하면서 그래 맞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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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넘어가는데 그 마지막에 일 번이었잖아.
어. 어.
일 번에서 잘못 읽었다!
아, 어떡해.
하는 생각이 들어서 책상 서랍에 있는 컴퓨터 사인펜을 딱 여는 순간 종이 친 거지.
어. 어. 음. 미쳤다, 진짜.
그 상태로 이제 오엠알을 내고 이제 나는 이제 가채점표에다가 <laughs> 너무 너무 막 어이가 없는 거야.
어. 어. 어.
이게 뭐 수능에서 실수를 누가 해. 그래서 게다가 아, 삼 번인데 라고 써놨어.
음. 그것만 아니어서 수능 만점이었을 것 같아. <gasps> 나, 나였으면 잠을 못 잤을 것 같아. 진짜.
잠은 잘 오더라고.
아, 잠은 잘 와? 또, 또 신기하네. 엠비티아이가 혹시.
나는 아이엔티제이? 아이엔티제이면은 뭐 수능 하나 실수하고 잠 잘 오는 엠비티아이인 걸로.
어. 그러면 육모, 구모도 잘 봤어?
다 일 등급을 받기는 했는데 국어만 계속 이 등급을 받았었어.
어?
근데 수능날 만점을?
그렇게 된 거지?
어머, 아쉽긴 했지만 그래도 수능을 진짜 잘 봤잖아.
그치.
그럼 어디 어디 지원했어?
가군에는 연세대 의예과 일반, 나군에는 서울대 경제학부 일반, 다군에는 인하대 의대 일반 이렇게 받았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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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거기서 어떤 학교들이 붙은 거야?
아, 연세대는 그 일 차로는 수능 성적을 보고 이 차로는 면접을 보는데 내가 면접을 말아먹었어.
음. 어?
내가 이렇게 말을 못하는 사람인 줄 몰랐어. <laughs> 가가지고 제시문을 딱 읽었는데 사고가 정지한 거야.
응.
그러니까 그냥 뉴런이 이, 말을 안 들어 그냥. <laughs> 그대로 이제 면접관님한테 몰라요. <laughs> 전, 전 아무것도 몰라요 하고 나왔어. 한산한 백양로를 걸으면서 아, 신촌 집에 가자 <laughs> 이러고 이제 가고. 그러고 이제 인하대 의대는 이제 추가 합격을 받았. 또 흔히 말하는 전화 추합 있잖아.
아, 어. 어땠어? 딱 받았을 때?
과외하던 중이었는데 학생한테 야, 미안한데 전화 하나만 받을게. 대학교인 것 같아. 이러면 갔다 오세요, 갔다 오세요.
응.
이러면서 <laughs> 아, 그 뭔지 알지, 뭔지 알지.
또 눈빛이 이렇게 초롱초롱해지지, 애들은.
그래서 가가지고 여보세요?
응.
이러면서 추가 합격 되셨습니다. 뭐 하시겠습니까? 아, 안 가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전화 추합인데 안 받으면은 그러면 어느 대학교 가세요?
응. 응. 응.
물어보는 거 알아?
어, 맞아.
그 받아봤어?
아, 나는 그 수시 그 등록 안 해가지고 전화가 엄청 많이 왔었어. 그래서 이제 의대를 썼잖아. 의대 떨어진 건 아쉽지 않아?
아쉽지는 않아요. 왜냐면은 내가 원래부터 의예과를 좀 지망하던 사람도 아니었고 세로한테 양보한 걸로.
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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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러면 지금 과는 어때?
왜 교차 지원했냐 이런 질문이 많이 들어오더라고.
음.
근데 나는 투 과목을 안 봤으니까 서울대 공대를 못 써. 연세대 공대를 쓴다? 근데 연세대는 내가 의대를 한번 써보고 싶잖아.
음.
뭐 다른 거 다 안 되고 하면은 그냥 서울대 경제 가겠다. 이런 마, 이런 계산이 어느 정도 잡혀 있었어.
음. 음. 역시 다 계획이 있었다고요.
제이니까
응, 그치, 그치. <laughs> 그러면 고등학교 내신 성적은 어땠어?
일 점 칠 정도 받았거든. 근데 원래 수시를 준비했었던 사람이라서
일 점 칠이면 높은 건데 그러면은 계속 잘했던 거야? 아니면 상승 곡선을 그렸던 거야?
이 학년 일 학기 때쯤까지는 일 점 칠보다 좀 낮았다가 이 학년 이 학기 때부터 뭐 일 점 일, 일 점대 이렇게 받아가지고 평균을 끌어올린 그런 케이스?
아. 그러면은 수시 카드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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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썼어?
어, 내가 원래 수학교육과를 갈라 그랬어가지고 서울대, 고려대, 성균관대, 건국대, 동국대 수교과, 그다음에 연세대는 수학과.
아, 진짜? 혹시 정시 쓸 때 서울대 수학교육과 생각해봤어?
수과목 필요해서 아, 아쉽게 보내줬다.
아, 아, 아쉽게.
아, 사범대 갈 수 있었는데.
아. <laughs> 그럼 수시 여섯 장 이제 쓰고 나서 어디 어디 붙었어?
서울대, 연세대, 고려대가 학종이고 그다음에 성균관대, 건국대, 동국대가 논술이었는데 논술은 수능 후, 후에 보는 거라서 안 가고 서울대랑 고려대는 일 차에 붙고 면접을 안 가고 연세대는 일 차에서 떨어졌어.
어. 음.
그러면 이렇게 수시도 그리고 정시도 열심히 챙긴 그리고 잘 챙긴 도도의 공부법을 또 안 들어볼 수가 없는데 혹시 본인만의 특별한 공부법이 있나요?
방법론에 맞춰서 공부를 한다기보다는 그냥 내 실력 자체? 피지컬?
음.
피지컬로 싸우는 게 나는 수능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검으로 안 싸우고 주먹으로 이제 다 잡는 살짝 마동석식 수능 공부법 그렇게 됐지.
아. 음. 어. 수능 앞에 있어서는 마동석이네요.
또 범죄도시 또 최근에 나왔잖아. 마석도식 공부법을 한 거지.
아, 마석도시 공부법.
아.
좋은데? 이름이 착착 붙어. 마석도.
어, 어.
마석도. <laughs> 그럼 아까 전에 그 육구모 때는 이렇게 국어가 엄청 잘 나오지 않았었는데 수능 때는 국어를 다 맞았잖아. 그러면 그때 올렸던 본인만의 국어 공부법? 혹시 뭐야?
아예 필기를 안 하고 그냥 눈으로도 해가지고 최대한 이해하려고도 해보고 밑줄을 진짜 오만 개를 쳐가지고 세모를 진짜 산림청 수준으로 딱 세워가지고 해본 적도 있었는데 다 안 되더라고. 결국에는 그 지문 위에다가 구조도라 그래야 되나?
응.
그 그런 거를 그냥 다 그리면서 읽는 게 나는 가장 베스트였던 것 같아.
응.
문제를 풀 때는 이거를 보면서 푸는 거지. 그리고 또 뭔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싶은 게 어쨌든 시험은 문제를 푸는 실력도 중요한데 플러스 전략이라고 생각을 하거든. 시간을 어떻게 배분을 할 건가, 얼마나 안 풀리면은 이 문제를 제낄 수 있는 그런 깡이 있는가, 그러니까 이런 거를 좀 연습을 하려고 좀 노력을 해가지고 파이널 때는 진짜 하루에 실모를 하나 정도 풀면서 계속해서 그런 연습을 했던 것 같아.
음. 음. 진짜 좋은 것 같아. 왜냐면 수능 날 약간 만들어질 수 있는 상황들이 진짜 다양하잖아. 거기에 있어서 전략을 탁탁탁 짜놓으면 어떤 일이 일어나도 잘 할 수 있는 거지.
그리고 점수에 하방이 생긴다는 게 되게 좋은 거야. 아무리 못 봐도 내가 이거는 못 풀겠다 하는 그게 계산이 잡혀 있으면은 시험을 딱 봤을 때 내가 예상하는 점수가 딱 나오잖아. 그럼 보통 그 수준으로 채점하면 결과가 나와.
되게 신기하다. 또 처음 들어보는 이야기인데요?
사고가 안 난다 이 소린 거지.
아무래도 현역 정시 파이터 너무 대단한데 지금 같은 이런 방학에는 어떻게 공부했어?
방학에는 계속 학교 가가지고 공부하고 뭐 실무 풀고 엔제 풀고 저녁에 이제 다섯 시에 이제 학교를 와서는 저녁을 먹고 카페를 갔지. 집 앞에 있는 카페가 있어가지고 거기에서 이제 커피 수혈 해주면서 룰루랄라 이러면서 문제 풀고 그러다가 이제 집에 와서 쿨쿨 자고.
아, 음. 음. 되게 낭만이 있어. 카페에서 그러면 문제를 푼 거잖아. 주변 소음 없었어?
난 노래 들으면서 공부해가지고.
아. 아니, 옛날에 그 카페 가서 공부를 했었는데 갑자기 이제 아주머니 세 분이 오셔가지고 이제 이야기를 시작하는데 너무 재밌어가지고 귀를 하나 열었잖아, 내가 그때.
아, 무조건이야. 어, 나 언제 공부하는데 옆에서 커플이 싸운 적이 있었어.
아, 진짜?
탐구가 안 풀리는 거야. 오지랖도 못 부리고 그저 듣기만 할 줄 있잖아. 근데 진짜 재밌어, 카페에서 공부하는 게.
맞아.
그 상황마저 즐겨야 돼.
어, 이거 중요해요. 최대한 수험 생활을 건강하게 보내려면 이런 상황이 생겨도 즐겨라. 이야기를 들어보면 되게 신나는 마인드로 했던 것 같은데 그러면 슬럼프나 이런 거는 없었어?
슬럼프라고 할 만한 게 그래도 그나마 파이널 때 탐구에서 왔던 것 같은데 구모에서 물리랑 화학을 각각 두 개씩 틀렸거든? 네 문제가 거의 다 실수인 거야. 그리고 그 후에 푸는 실무에서도 실수가 안 잡히는 거야.
음, 음,
화가 날 뻔했어. 그래가지고 공부를 계속했어. 종이에다가 그 실수를 적었어.
음,
그러니까 분노가 가득 담긴 이제 종이를 하나 만들어가지고 실모를 보기 전에 한 번씩 읽었어. 그래서 수능 날에도 그걸 들고 갔어. 뭐 실수 페이퍼였나 이런 거 하나 만들어가지고 수능 날에는 이제 실수가 이제 세 문제에서 한 문제로 줄었지.
어. 그러면 처음 이제 샤뽕에 찼잖아. 대학교 다녀보니까 어때?
첫 번째로 느낀 거는 진짜 너무 넓다는 게 첫 번째였고, 외부인들도 다들 공감하는 건데 내부인이 되면 안 느낄 줄 알았어.
음.
근데 내 활동 반경이 전체 캠퍼스의 삼분의 일 수준이라는 거를 깨달은 순간 진짜 서울대는 넓군, 진짜 서울대는 하나의 국가구나 이런 생각이 들고, 사람들도 너무 좀 착하고 다들 성실한 것 같아가지고 뭔가 서울대 오길 잘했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
맞아. 또 학교를 다니다 보면 주변 사람들이 성실하니까 나도 이제 같이 성실해지는 느낌이야.
너무 사람들이 너무 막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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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막. 그러니까 그냥 다방면으로 너무 좋은 거야.
너도 그런 사람이야.
그래가지고 누군가에게 난 또 그렇게 보이겠지.
응, 그치, 그치.
어.
그러면 경제학부 수업이나 이런 건 어때?
일 학년 때 전공 선택으로 경제학 원론을 듣는데 경제학 원론에서 구구 선배랑 격강을 했어.
오.
저 사람 스튜디오샤 나온 선배 아니냐 해가지고 내가 유튜브를 주섬주섬 찾아본 거야. 근데 맞는 거야. 그래서 그래서 이러면서 뭔가 굉장히 감탄하고 들어오고 나서 이제 구구님이 나한테 말해주더라고. 혹시 경제학 원론 같이 들은 사람 맞냐고.
음.
그래서 나를 이제 알아보셨던 거지. 뭔가 좀 감격스러웠어.
이제 도도한테도 펼쳐질 일입니다.
난 이제 수업에서 졸기밖에 안 하는데 이제 <laughs> 큰일 났어. 이제 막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도도의 매력을 어필하는 시간인데, 도도는 크리에이터로서 스샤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
스샤 들어오기 전에 맨 처음에 느낀 게, 아, 다들 너무 똑똑하다. 세로도 의예과잖아.
음.
그 머리가 얼마나 비상하겠어. 그래서 나는 이제 두뇌로 먹고 사는 캐릭터는 이제 안 하기로 하고, 말도 많고 이렇게 좀 수다 떠는 거 좋아하니까 말 많이 하는 캐릭터를 하면 되지 않을까. 또 나한테 또 공부법 물어보면은 나는 또 피지컬이요, 막, 막 마동석 공부법이요 이랬는데, 그래도 좀 최대한 수능에 대한 지식, 흔히 말하는 짬밥이 있는 사람으로서 현실적이고 좀 도움이 될 만한 조언들을 좀 많이 해볼 수 있지 않을까.
뭔가 마인드에 있어서도 도도가 구독자분들한테 도움을 많이 줄 것 같습니다. 앞으로 도도의 이야기 그리고 도도를 많이 기대해주세요. 오늘 영상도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부탁해.
좋아요 부탁해. 안녕.
안녕!